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특강 문학 고전시가 오 강 우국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우국가도 우리가 사 강에서 살펴본 방홍시어와 마찬가지로 연시조에 해당해요. 전체 이십팔 수로 된 연시조인데 교재에는 이십팔 수 전체가 다 나온 게 아니죠. 따라서 수능에 출제된다면 교재에 나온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이 출제될 수 있습니다. 수능뿐만 아니라 학교 선생님께서 시험 범위에 우국가를 포함시키셨다면 아마 중간고사에서도 충분히 다른 수로 같이 엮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문을 먼저 같이 본 다음에 이렇게 다른 수가 포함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감상 포인트를 먼저 읽어볼게요. 이 작품은 광해군 때 작가가 고향 함평에 머물면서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며 지은 전체 이십팔 수의 연시조이다. 한국 문학사의 대표적인 우국시조로서 임진왜란과 같은 전란과 붕당이라는 정치 세력 간의 다툼을 시적 대상으로 삼아 그 폐해를 지적하고 나라를 근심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 전반적인 구성은 서사, 본사, 결사의 형태를 취하며 본사는 다시 전쟁의 실상을 노래한 작품군과 당쟁의 폐해를 노래한 작품군으로 구분된다. 서사인 제일 수는 작가가 그동안 익혀오던 학문을 버리고 무를 선택하게 된 상황을, 결사인 제이십팔 수는 혼탁한 현실을 바라보는 작가의 안타까운 심정을 담고 있다. 그 사이에 붕당 간 정쟁에 대한 비판, 임금을 향한 근심과 애정, 임진왜란이라는 전란의 체험을 통해 얻은 실제적이고도 구체적인 구국의 방안 등을 비분강개한 어조로 제시하고 있다. 즉, 이 시는 작가가 임진왜란이라는 전쟁도 겪고 또 나라 내에서 당파끼리 싸우는 정쟁, 정치 간의 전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런 것도 겪고 이런 혼란스러운 나라 상황에서 나라를 걱정하고 임금을 걱정하는 그런 내용인 거죠. 주제는 당쟁을 일삼는 대신들에 대한 비판과 나라에 대한 걱정이 됩니다. 그러면 일 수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학문을 후려치우고 반무를 한 뜻은 삼척검 둘러매고 진심보국하려 했더니 한 가지 일도 한 것이 없으니 눈물겨워하노라. 이 시도 마찬가지로 현대어 풀이를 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시예요. 수술 읽히죠. 학문을 때려치우고 반무를 한 뜻. 반무는 여기도 나와 있듯이 문관이 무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문관이었는데 이제 학문을 그만두고 무관이 되려고 한 뜻은 삼척검을 둘러매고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려 함이었는데 지금까지 한 가지 일도 한 것이 없으니 눈물겨워한다.
여기서 작가가 학문을 그만두고 무관이 된 이유가 나오죠. 진신보구. 진, 그런데 지난 날을 되돌아보니 성취한 게 없어서 회환과 아쉬움, 안타까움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삼 수를 볼게요. 나라에 못 잊을 것은 이밖에 다시 없다. 의간 문물을 이토록, 의간 문물을 이렇도록 더럽혔는가. 이 원수 못내 갚을까 칼만 갈고 있노라. 여기서 원수는 외적을 말해요. 임진왜란을 일으켜서 우리의 의간 문물을 이렇게 더럽힌 외적에 대해서 복수를 다짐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육수. 어와 서러운지고 생각거든 서러운지고 국가관위를 알리 없어 서러운지고 아무나 이 간위 알아 구중천에 사례소서. 감탄사와 서러운지고라는 단어를 반복하면서 화자의 정서를 부각하고 있네요. 국가의 어려움과 위기를 알 사람이 없어서 서럽다. 아무나 이 어려움과 위기를 알아서 임금께 아뢰라. 국가의 어려움과 위기를 아는 사람이 없대요. 즉 나라의 위-, 어려움과 위기에 관료들이 무관심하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서럽다고 안타까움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 제십사 수. 이는 저 외다 하고 저는 이 외다 하니 매일에 하는 일이 이 싸움뿐이로다. 이 중에 고립무조는 임금이신가 하노라. 이쪽은 저쪽이 외다는 틀리다예요. 틀리다 하고 저쪽은 이쪽이 틀리다 하니 매일 하는 일이 이 싸움뿐이다. 이 중에 고립이 되어서 도움을 받을 사람이 없는 것은 임금이다. 붕당 간의 다툼으로 임금은 자신을 도와줄 신하가 없이 고립된 상황이라는 거죠. 앞에는 임진왜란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제 붕당 간의 정쟁이 나옵니다. 십육 수로 볼게요. 말리소서 말리소서 이 싸움 말리소서 지공무사하게 말리소서 진실로 말리고 말리시면 탕탕평평 하리이다. 말리소서를 반복하면서 운율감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의미를 강조하죠. 당쟁의 근절에 대한 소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공무사는 여기 밑에도 나와 있듯이 지극히 공정하여 사사로움이 없음이, 이게 바로 화자가 임금에게 바라는 태도이죠. 그리고 탕탕평평은 아마 한국사 시간에 탕평책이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싸움, 시비, 논쟁 따위에서 어느 쪽에도 치우침이 없이 공평한 것을 말해요. 공정해야지 싸움을 말릴 수 있다라는 거죠. 당쟁을 멈추기 위한 방안으로 임금의 공정한 태도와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육 수. 나라가 굳으면 집조차 굳으리라. 집만 돌아보고 나란 일 아니하네. 하다가 명당이 기울면 어느 집이 굳으리요. 나라가 굳으면은 집이 굳을 거래요. 그러니까 나라 안에 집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집만 돌아보고서 나란 일을 아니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집이, 아, 앞에서 붕당끼리 싸운다고 했으니까 집이 붕당, 당파를 의미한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겠죠?
명당이 기울면은 붕당도 기울 수밖에 없다. 여기서 명당은 바로 또 나라를 말하는 거겠죠. 명당은 나라, 집은 붕당 당파를 의미합니다. 즉 나라가 안정되어야 붕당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 이십팔 수 보겠습니다. 공명을 원찮거든 부귀인들 바랄 소냐. 공명을 원치 않는데 부귀인들 바라겠냐. 부귀 공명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죠. 일간모옥에 고초이 혼자 앉아. 일간모옥은 우리가 사강 방웅시어에서 봤던 수간모옥이라는 시와 마찬가지로 가난한 생활을 상징하는 소재입니다. 이 작은 초가집에 괴로이 혼자 앉아 밤낮으로 나라를 걱정하고 시대를 걱정해서 서럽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나라랑 시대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대한 슬픔과 안타까움의 정서가 드러나는 거죠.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 우국지정이라고 하죠. 따라서 우국지정이 드러나는 작품과 함께 엮어서 출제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아까 봤던 이 구 번. 이 구 번을 볼 건데 음, 윗글도 여기 같이 제시를 할게요. 여러분 보기 쉽게 순서대로 이십육 수는 여기에, 이 십육 수는 여기에 이렇게 넣어볼게요. 십육 수랑 이십육 수는 교재에 제시된 부분이고 십일, 십팔, 십구는 없는 부분이죠. 한 페이지에 들어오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멈추고 풀어보세요. 풀어보셨나요? 답은 삼 번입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십일 수에는 제십팔 수의 할 일을 하지 않은 이로 인해 발생하는 폐해가 제시되어 있다고 할 수 있다. 제십일 수를 읽어볼게요. 배 짜서 공부대답, 살찌어, 쌀찌어 요역대답. 뜻 나와 있죠. 나라에 바치던 물건, 세금, 노동들을 대신한다는 거예요. 배, 배를 짜고 쌀을 찌어서 나라에 바치는다는 거죠. 헐벗은 백성들이 배고파 서러워하네. 원컨대 이 뜻 아르셔 은혜 고루 베푸소서. 이 혼란한 상황에서 백성들이 배와 쌀을 바쳐야 하는 이런 잘못된 세금 제도 또는 부패한 관리 이런 거를 비판하는 거죠. 그리고 임금이 이러한 백성들의 고통을 알아서 은혜를 고루 베풀었으면 좋겠다라고 당부를 하는 거예요.
제십팔 수를 보면은 이쪽 그르나 저편 그르나 그만저만 던져두고 할 일을 하오면 그 아니 좋을 순가 할 일을 하지 않으니 그를 서러워하노라. 당쟁 때문에 할 일을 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제십팔 수에서 당쟁 때문에 할 일을 하지 않는 이러한 상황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받는 상황이 발생하는 폐해가 제시되어 있다고 할 수 있죠. 이 번 제십육 수의 만리소서가 되지 않아 제십일 수와 같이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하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할 수 있다. 이것도 일 번과 비슷한 얘기죠. 만리소서가 되지 않아서 당쟁이 근절되지 않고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하는 상황이 일어난다고 할 수 있죠. 삼 번 제십팔 수는 제십구 수의 성군이 준칙이 되면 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다. 제십팔 수 볼게요. 이라 다 옳으며 쟤라 다 그르랴. 두 편이 같아서 이 싸움 아니마네. 성군이 준칙이 되시면 절로 말까 하노라. 이것이 다 옳으며 저것이 다 그르겠느냐. 두 편이 같아서 이 당쟁이 끝나질 않네. 성군이 준칙, 준거할 기준이 되는 규칙이나 법칙이래요. 성군은 임금을 의미하죠. 임금이 이러한 준칙이 되면은 당쟁이 절로 그칠까 한다. 따라서 임금이 준칙이 되어 당쟁을 말릴 것을 소망하는 내용이죠. 성군이 준칙이 되면은 당쟁이 근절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십팔 수가 성군이 준칙이 되면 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래요. 아니죠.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 상황으로 인해 이게 발생한 게 아니죠. 따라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사 번도 볼게요. 제십구 수에서는 제십육 수의 이 싸움을 그치게 할 수 있는 방안이 제시되어 있다고 할 수 있다. 이 싸움이 바로 당쟁, 당쟁을 그치게 할 수 있는 방안, 성군이 준칙이 되면이었죠. 오 번 제이십육 수는 제십팔 수의 할 일을 계속해서 하지 않을 경우 일어날지도 모르는 사태에 대한 경고라고 할 수 있다. 여기서 할 일은 나란 일을 말하는 거죠. 나란 일. 나란 일을 아니하고 집만 돌아보면은, 즉 붕당의 이익만 추구하면은 명당이 기울 거다. 명당이 기울면 집도 굳건하지 못할 거다라는 거예요. 즉 나란 일을 돌보지 않을 경우 일어날지도 모르는 사태에 대한 경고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제십일 수나 십팔 수나 십구 수 교재에 없는 부분이지만 교재에 수록된 부분과 내용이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이 외에도 여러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전시가 오 강 우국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